현역과 왕위의 대결이 끝나고 27일 오전 강문경에게 일어난 믿기지 않는 일이 펼쳐졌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깜짝 선물과 함께 강문경은 소속사 대표 앞에서 감동과 놀라움의 순간을 맞이했다. 그것은 바로 고급차였다. 단순한 차 한 대가 아니다. 이 차는 그동안 강문경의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을 인정받은 상징적인 선물이었다. 강문경이 저희 회사의 기둥. 소속사 대표의 뜨거운 말이 울려 퍼졌다. 이 한마디에 강문경은 숨을 죽이고 직원들 앞에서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 그 눈빛은 겸손함과 감사로 가득 찼다. 무엇보다 강문경에게는 이 순간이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다. 트로트 경연대회에서의 톱7 진입이라는 놀라운 성과를 이루어낸 강문경은 그간의 노력과 시간들이 이렇게 큰 보상을 받는 순간을 맞이했다. 대표는 행사에서 강문경에게 차 열쇠를 직접 전달하며 그의 공로를 제하했다. 우리는 강문경이 이룬 것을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강문경은 단순히 재능 있는 예술가가 아닙니다. 그는 우리 회사의 기둥입니다. 그가 없었다면 우리가 오늘날 이 자리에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대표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강문경에 대한 깊은 신뢰와 자부심이 담겨 있었다. 강문경은 그동안 자신의 경력에 대해 많은 갈등과 고난을 겪어왔다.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그는 끊임없이 새로운 도전을 이어왔고 그 노력은 결국 이 놀라운 성과로 이어졌다. 그의 이름은 이제 소속사뿐만 아니라 트로트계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친 아티스트로서 기억될 것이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강문경 개인의 성과가 아닌 그가 속한 소속사의 성공을 상징하는 사건이기도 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경연대회에서 그는 다른 참가자들을 제치고 강력한 실력을 증명하며 그 이름을 빛냈다. 이제 그는 단순히 대회에서 높은 순위를 차지한 인물이 아니다. 그는 음악 산업에서 더 큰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강문경의 차 열쇠를 받은 순간 그는 그동안의 모든 감정을 숨기지 못했다. 고급차의 열쇠를 손에 쥔 채 강문경은 다시 한번 팬들과 회사 관계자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이 자리에 있을 수 있게 도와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성과는 저 혼자만의 힘이 아닙니다. 회사와 여러분의 끊임없는 지원 덕분에 이 모든 것이 가능했습니다. 여러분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도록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의 말은 단순히 겸손한 발언이 아니었다. 그것은 강문경이 음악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계속해서 이어갈 것임을 다짐하는 순간이었다. 그는 이 고급차가 물질적인 선물이 아닌 제가 지금까지 이룬 일에 대한 회사의 인정과 사랑의 상징이라고 말했다. 이 말에서 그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서 음악 산업과 회사에 대한 자신의 애정을 드러냈다.
강문경의 커리어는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는 트로트 장르에서 더 많은 도전과 혁신을 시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의 말처럼 이번 고급차는 그의 노력에 대한 보상이지만 그가 목표하는 것은 더 많은 음악적 성취와 성장이다. 그는 앞으로 새로운 장르의 음악을 탐험하고 팬들에게 더욱 특별하고 다채로운 음악을 들려주고 싶다고 다짐했다. 강문경의 음악적 여정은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는 트로트계에서 그를 기다리고 있는 더 큰 도전과 기회를 향해 나아갈 것이다. 그리고 그 길에 팬들과 회사는 항상 그의 곁에서 함께할 것이다. 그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그의 끊임없는 도전 정신과 결코 포기하지 않는 의지를 느낄 수 있다. 이번 사건은 강문경의 음악 경력에서 새로운 장을 여는 순간으로 그는 트로트계에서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위치에 서게 될 것이다. 이제 강문경은 단순히 탑7에 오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리더로 자리잡았다. 고급차의 열쇠를 받은 그 순간 강문경은 단순히 소속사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트로트계의 새로운 왕으로 등극하는 순간을 맞이했다. 이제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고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또한 강문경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닌 트로트 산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잡고 있다. 최근 강문경의 성공적인 경연대회 성과와 그에 따른 인정은 음악 전문가들과 국제적인 분석가들 사이에서도 큰 주목을 받고 있다. 그들은 강문경이 단지 뛰어난 실력을 갖춘 가수일 뿐만 아니라 음악계에서 점차적으로 리더십을 발휘하는 인물로 성장하고 있다는 데 입을 모은다. 이제 강문경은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를 아우를 수 있는 범용적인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국제적인 음악 전문가들은 강문경의 특별한 능력과 기술적 성취에 대해 크게 평가한다. 강문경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요소를 결합하여 기존의 틀을 깨는 음악적 혁신을 보여주고 있다. 특히 그의 독특한 음성 표현력과 다채로운 감성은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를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서는 예술가로 끌어올리고 있다. 음악 전문가들은 강문경이 감동적인 목소리와 감성을 지닌 예술가라고 칭송하며 그의 노래가 단지 감정적인 울림을 주는데 그치지 않고 청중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을 이끌어낸다고 평가한다. 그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뛰어난 목소리나 노래 실력에만 있지 않다. 강문경의 성공은 철저한 자기 개발과 꾸준한 노력에서 비롯되었다. 강문경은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가지고 끊임없이 음악적 역량을 키워왔다. 그의 목소리는 그동안 수많은 도전과 연습을 통해 다듬어졌으며 이는 그가 무대에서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는 강력한 내공을 지니게 했다는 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는 자주 인터뷰에서 나의 목소리는 꾸준한 훈련의 산물이라고 언급하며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물임을 강조한다.
또한 강문경은 음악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소통 능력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발휘한다. 강문경의 무대 매너는 관객들과의 깊은 교감을 유도하며 그가 부르는 곡이 단순한 음악적 작품이 아니라 청중에게 감동을 전하는 예술적 표현으로 다가가게 만든다. 많은 전문가들이 그를 최고의 스토리텔러라고 부르는 이유는 바로 그가 노래를 부를 때 감정을 섬세하게 담아내며 무대에서의 자신감과 진정성을 통해 관객과의 소통을 강화하는 능력 때문이다. 그가 공연을 마친 후에도 관객들은 여운이 남는 감정을 느끼며 다시 한번 그의 노래를 듣고 싶어 한다. 강문경의 음악적 성공은 그가 속한 소속사의 전략적 지원과 협업에도 큰 역할을 한다. 강문경은 소속사와의 강력한 유대 관계 덕분에 자신의 음악적 비전을 실현할 수 있었으며 소속사의 관리팀과 프로듀서들이 그의 창의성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지원했다. 이는 단순히 강문경의 개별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팀워크와 협업이 성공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중요한 사례를 보여준다. 많은 음악 전문가들은 이 점을 높이 평가하며 강문경이 앞으로도 지속 가능한 성공을 거둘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런 강력한 지원 시스템에 있다고 분석한다. 국제적으로도 강문경의 존재감은 빠르게 확산되고 있다. 최근 몇 년 동안 아시아와 해외 시장에서도 강문경의 활동이 주목받고 있으며 그의 팬층은 날로 확장되고 있다. 강문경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국제적인 영향력을 통해 음악적 경계를 허물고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트로트의 전통을 이어가는 동시에 세계적인 음악 트렌드에 맞춰 발전하는 모습은 그의 성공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중요한 요소로 자리잡고 있다. 전문가들은 강문경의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반드시 언급한다. 그는 감성적이고 진지한 태도로 무대에서 존재감을 발휘하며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는 능력은 단순한 노래 이상의 것을 선사한다. 강문경의 진정성 있는 음악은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산업 전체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앞으로 그가 펼칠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공을 넘어 트로트와 음악 산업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제시할 것으로 확신된다. 결국 강문경의 성공 비결은 그의 끊임없는 자기 발전과 노력, 소속사와의 협력, 무대에서의 진정성 있는 소통에 있다. 음악 전문가들은 그가 앞으로 음악계에서 더욱 큰 영향력을 행사하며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도전과 성과를 이루어낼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다. 강문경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의 스타가 아니라 글로벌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